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미국이 제일 차 세계대전에 참전하는 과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미국은 천구백십칠 년 사월 공식적으로 참전을 선언했으나 아직 본격적으로 유럽에 병력을 쏟아붓기에는 이른 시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전쟁 마지막 해인 천구백십팔 년 초 동부전선에서 러시아군이 이탈하자 서부전선에 집중할 여력이 생긴 독일군은 지쳐있던 프랑스군과 영국군 그리고 미군이 본격적으로 병력을 파견하기 일보 직전이라는 빈틈을 활용해 온 힘을 끌어모아 마지막 승리의 기회를 잡기 위한 총공세를 계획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주제인 독일군의 춘계 공세입니다. 그리고 독일군의 마지막 최후의 발악은 일 차 대전 개전 이후 서부전선에서 있었던 공세 중 최고의 성과를 거두게 되는데요. 과연 독일군의 마지막 불꽃은 어떤 결말을 맞이했는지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십육 년은 독일군 그리고 프랑스군과 영국군 양측 모두에게 엄청난 소모전의 해였습니다. 독일군은 프랑스군의 심장과도 같았던 곳 베르댕을 공격해 프랑스군의 소모를 유도함으로써 프랑스의 전쟁 의지를 상실시키려 했습니다. 하지만 프랑스는 영혼을 끌어모은 방어전 끝에 빼앗긴 요새들을 다시 탈환하며 베르댕을 방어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베르댕에서 발생한 양측 사상자 합계는 칠십만 명이 넘을 정도로 최악의 소모전이었죠. 또한 영국과 프랑스 연합군이 솜강 유역에서 독일군의 전선을 뚫어내기 위해 전개한 대대적인 공세, 솜공세에서도 양측 합계 백만 명이 넘는 사상자가 발생했고 수많은 목숨을 내놓으며 연합군이 전진한 전선의 길이는 고작 수 킬로미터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이 베르됭 전투와 솜 전투는 일 차 대전 서부전선에서의 전투 중 가장 최악의 소모전으로 기록되었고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일 차 대전의 참호전, 소모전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전투들입니다. 그렇게 천구백십육 년을 지나며 막대한 병력과 자원을 소모한 독일군은 천구백십칠 년 초 효율적인 방어를 위해 전선을 후퇴, 재편하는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아라스에서 라포까지 이어지는 강력한 다중방어선을 구축했고 이를 당시 독일군 총참모장이었던 힌덴부르크의 이름을 따 힌덴부르크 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한편 프랑스에서는 베르댕을 탈환한 영웅이라 칭송받던 니벨이 조프르에 이어 프랑스군 총사령관의 자리에 앉았습니다. 베르댕에서 그랬던 것처럼 공격적인 성향이 다분했던 니벨은 서부전선의 교착 상태를 끝내기 위한 대규모 공세를 계획했고 사십팔 시간 안에 승리를 가져오겠다고 낙관하며 영국군과 프랑스 정부의 협조를 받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렇게 천구백십칠 년 사월 약 백이십만 명의 병력을 투입한 니벨 공세를 개시했습니다. 하지만 지나친 낙관론에 기댄 니벨의 공세는 힌덴부르크 선을 비롯해 미리 구축해놓은 독일군의 강력한 방어망을 뚫지 못했고 결국 프랑스군 십팔만, 영국군 십삼만, 독일군 십육만의 사상자가 발생하며 실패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로 인해 니벨은 총사령관 자리에서 해임되었고 그 자리에 필리프 페탱이 앉게 되었습니다. 안정적인 성향의 페탱은 공세 대신 방어를 선택했고 다시 전선을 안정화시키는 데 집중했죠. 한편 영국 원정군 총사령관 헤이그가 전쟁의 주도권을 잃지 않기 위해 벨기에 플랑드르 지역에서의 공세를 계획했습니다. 그는 미국의 본격 참전 이전에 독일군 전력을 최대한 소모시키고 북해 해안의 고지대를 점령해 독일 유보트 기지를 무력화해야 한다고 주장했죠. 당시 영국 총리였던 로이드 조지는 헤이그의 공세에 회의적이었습니다. 앞서 니벨 공세의 실패로 인해 프랑스군의 전력이 약해져 있었고 서부 전선을 영국군이 주도해야 하는 상황에서 또다시 무리한 공세는 시기상조라고 생각했죠.
로이드 조지는 미국이 본격적으로 전력을 투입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힘을 집결한 이후 공격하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헤이그는 공세를 끝까지 고집했고 결국 내각의 승인을 끌어낸 데 성공했습니다. 그렇게 천구백십칠 년 칠월 플랑드르 지역의 고지대를 장악하기 위한 공세가 시작되었습니다. 전장은 비와 진흙으로 뒤덮인 최악의 전장이었고 그렇게 약 삼 개월에 걸친 치열한 전투 끝에 영국군은 파스샹달 마을을 점령하는 데는 성공했으나 그에 대한 대가는 영국군 사상자 이십칠만 오천 명 그리고 이십이만 명의 독일군 사상자였습니다. 이를 파스샹달 전투 혹은 제삼 차 이프르 전투라고 부르고 있죠. 이처럼 천구백십육 년의 베르댕, 솜 전투에 이어 천구백십칠 년에도 니벨 공세, 파스샹달 전투 등 서부전선에서는 양측 모두 뚜렷한 전략적 성과 없이 막대한 인명, 자원의 손실만 초래하는 최악의 소모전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십칠 년은 처절한 소모전이 계속되며 별다른 전선의 변화는 없었던 서부전선과는 달리 동부전선에서는 커다란 변화가 있었던 해였습니다. 바로 러시아 혁명이 일어난 것이죠. 이월 혁명으로 인해 제정 러시아가 무너졌고 이어 시월 혁명으로 인해 레닌과 볼셰비키가 러시아의 정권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듬해 볼셰비키의 러시아는 독일과 브레스트 리톱스크 조약을 맺으며 전선에서 이탈했습니다. 또한 천구백십육 년 참전했던 루마니아 역시 독일과 정전협정에 서명하며 연합군의 전력에서 이탈했습니다. 즉 일 차 대전의 마지막 해인 천구백십팔 년을 맞이하며 독일군은 일 차 대전 내내 자신들을 괴롭혔던 양면전선의 한 축인 러시아라는 큰 부담을 덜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독일군은 동부전선에 있던 오십 개 사단을 서부전선으로 돌릴 수 있었고 천구백십팔 년 초 서부전선에는 독일군 백구십이 개 사단, 연합군 백칠십팔 개 사단이 배치되어 여전히 독일군으로서는 대등한 싸움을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이 조성되었습니다. 또한 지난 영상에서 다룬 것처럼 천구백십칠 년 사월 미국이 참전을 선언했으나 사실 미국이 당장 대규모 병력을 투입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미국이 충분한 전투 역량을 갖추고 유럽으로 대규모 병력을 파견하기까지는 최소 일 년은 소요될 것으로 보였죠. 한편 삼 년 넘도록 전쟁의 모든 역량을 쏟아붓자 연합국, 독일 할 것 없이 모두 경제는 파탄 직전이었고 그에 따라 민심은 붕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병력의 한계가 두드러지고 있었습니다. 징집할 수 있는 남자는 모두 징집한 상태였고 더 이상 전쟁이 지속된다면 점차 싸울 여력을 상실해갈 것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사실상 남은 독일군은 징집할 수 있는 마지막 예비 병력이었고 이러한 병력의 소모는 연합국도 마찬가지였죠. 하지만 연합국은 비축한 물자에서 우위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 시점 연합국은 항공기 사천오백 대, 포 일만 팔천오백 문, 전차는 팔백 대였고 독일군은 각각 삼천육백칠십 대, 일만 사천 문, 전차는 열 대에 불과했죠. 여기에서 연합국에 더 유리했던 것은 연합국은 지금까지 자신들이 소모했던 모든 것을 미군이 본격적으로 투입되기 시작해 보충해줄 수 있을 것이란 믿음이 있었다는 점입니다. 즉 이러한 모든 상황들을 독일군 입장에서 정리하자면 한마디로 시간과의 싸움에 돌입한 것이었습니다. 동부전선이 정리된 상황, 미군이 본격적으로 투입되기 전 이 찰나의 틈을 노려 가용 가능한 병력을 최대한 끌어모아 마지막 대규모 공세를 개시한다면 최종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한 것입니다. 사실상 독일군 전체의 작전을 지휘한 루덴도르프와 참모부는 속결전으로 전쟁을 끝내기 위한 작전 수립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도출한 핵심 작전이 바로 미하엘 공세였습니다.
악을 물리치는 천상의 전사 성 미카엘에서 따온 이름이었죠. 미하엘 공세의 주요 목표는 중부 지역 솜전선에서의 공세를 통해 영국군과 프랑스군 사이의 연결부를 돌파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아미앵을 장악하고 연합군의 후방 보급망을 차단한 후 영국군을 북쪽 해안까지 몰아넣고 고립된 프랑스군과 별도로 협상을 시도한다는 계산이었습니다. 이것이 독일군이 계획한 총공세의 가장 중요한 전략적 목표였습니다. 그리고 미하엘 작전을 수립하는 과정에서 이를 보조하기 위한 여러 공세가 기획되었습니다. 플랑드르 지역을 공격해 해안으로 영국군을 직접 압박하는 작전, 그리고 파리로 진격해 프랑스군의 주력을 격파하는 작전 등이 수립되었죠. 이처럼 천구백십팔 년 봄에 벌어질 일련의 공세를 모두 합쳐 독일군의 춘계 공세 또는 루덴도르프 공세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삼월 이십일일 오전 네 시 사십 분 작전이 개시되었습니다. 미하엘 작전은 독일 십칠 군, 이 군, 십팔 군을 주축으로 칠십육 개 사단 약 백만 명 규모의 병력이 투입되었습니다. 또한 육천육백 문의 포를 동원해 엄청난 화력을 집중했고 공세 시작 다섯 시간 동안 무려 백십만 발의 포탄을 쏟아냈습니다. 독일군은 독가스, 연막탄, 고폭탄을 교차로 사용했고 초단위 시간차 집중 사격을 통해 영국군의 주요 통신망과 포병 진지, 그리고 후방의 지휘소, 보급선, 병참기지를 무력화시키려 했습니다. 새벽부터 시작된 약 다섯 시간에 걸친 포격 이후 독일군 정예 돌격부대가 참호에서 올라와 반대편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영국군의 진지 후방으로 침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돌격대의 돌격 바로 이어서 보병들이 대규모로 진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너무나도 기습적이고 강렬했던 화력과 정교한 전술을 앞세운 독일군의 초반 공세는 매우 성공적이었습니다. 약 일주일 만에 많게는 육십오 킬로미터까지 전진하며 서부전선 치고는 말도 안 되는 성과를 내고 있었습니다. 방어를 맡고 있었던 영국 오 군은 거의 붕괴 직전까지 몰렸고 결국 후방으로 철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독일군은 약 일주일 만에 무려 구만 명의 영국군 포로를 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렇게 미하엘 공세는 대성공을 거두는 듯 했죠. 위기감을 느낀 연합군은 삼월 이십육일 아미앵 근처 둘랑에서 다급하게 회의를 열었습니다. 프랑스 푸앙카레 대통령, 클레망소 총리, 페텐과 포슈 장군, 영국은 전쟁 내각을 대표한 밀러와 원정군 총사령관 헤이그 등이 참석했죠. 이들은 독일군의 공세를 어떻게 막을 것인지에 대한 논의 끝에 프랑스 포슈 장군에게 사실상 연합군 총사령관의 자리를 맡기며 일 차 대전이 시작된 이래 처음으로 연합군의 단일 지휘체계를 구성했습니다. 그렇게 소극적으로 임하던 프랑스군도 포슈 장군 아래 연합군 전체를 지휘할 수 있는 권한이 생기자 적극적으로 예비대를 북부전선으로 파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독일군의 공세 역시 점차 정체되기 시작했습니다. 독일군은 초기 목표였던 아미앵 대신 전선을 남쪽으로 확장해 나갔습니다. 기존의 계획이었던 아미앵을 점령한 후 북쪽 해안으로 영국 해군을 격리하기로 한 목표는 뒤로 한 채 어떻게든 되는 대로 약한 부분을 뚫어내며 전과를 확대하기에 급급했습니다. 즉 공세의 초점이 분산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또한 너무나도 빠른 공세로 인해 보급이 늘어난 것도 큰 문제였습니다.
돌격대를 선두로 빠르게 돌파해 나갔던 독일군의 전술은 기습적이었던 초기 공세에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었으나 사실 돌격대의 소모가 너무나도 큰 작전이었고 후속으로 투입되는 일반 보병들은 돌격대에 비해 그리 숙련된 병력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휘부에서 명령하는 빠른 기동에 대처하는 능력이 미흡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공세 초반 영국 오 군이 붕괴하다시피 했지만 사실 인명피해는 공격 측이었던 독일군이 더 컸습니다. 거기에 더해 연합군이 지휘체계를 일원화해 작정하고 방어에 나서니 점차 독일군의 기세가 멈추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심지어 참전 준비가 끝난 미군의 증원 병력도 속속 도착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삼월 말에서 사월 초를 지나며 독일군은 아미앵 문턱에서 멈춰섰습니다. 그렇게 독일군은 이십사만 명의 사상자, 영국군 십칠만 명, 프랑스군 칠만 명의 어마어마한 사상자를 내며 전선은 다시 고착화되었습니다. 그렇게 독일군은 처음 세웠던 전략적인 목표는 달성하지 못한 채 춘계 공세의 가장 핵심이었던 미하엘 공세는 실패로 끝났습니다. 루덴도르프는 미하엘 공세가 멈춘 이후에도 결코 공세를 멈출 생각이 없었습니다. 사실 독일군의 춘계 공세에는 주력이었던 미하엘 공세와 함께 수립된 여러 보조작전들이 있었죠. 먼저 북쪽의 게오르게테 공세입니다. 천구백십팔 년 사월 독일군은 벨기에 플랑드르 지방의 이프르 방면으로 진격해 영국군을 북쪽 해안 도시로 몰아붙여 영국군의 보급선을 차단하고 협상을 유도하려 했습니다. 게오르게테 공세 역시 초반에는 영국군 사이의 빈틈을 공략해 십에서 십오 킬로미터나 전진하는 성과를 냈죠. 하지만 이 역시 북상한 프랑스군과 영국군의 공동 방어선에 막히기 시작했고 약 삼 주간의 공세 끝에 작전을 중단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루덴도르프가 계획한 공세는 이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오월 이십칠일 이번에는 남쪽의 프랑스군 주력을 목표로 앵강 유역의 슈맹대단 방면으로 공세를 개시했습니다. 불리어 요르크 공세라고 불리고 있죠. 그리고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공세 초기의 성과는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무려 육천 문의 포에 탄약 이백만 발이 동원되었고 공세 개시 일주일 만에 천구백십사 년 슐리펜 계획 당시 도달했던 마른강 일대까지 진격해 파리에서 약 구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까지 도달했습니다. 이에 연합군은 파리를 지키기 위해 인근 예비부대를 적극 투입하며 격렬히 방어에 나섰습니다. 특히 유월 사일 벨로 숲에서 미 해병대는 독일군의 보급로를 내주지 않기 위해 도로를 끝까지 막아냄으로써 불굴의 군대라는 평판을 얻기도 했죠. 연합군의 거센 저항, 늘어진 보급선 등으로 인해 독일군은 이번에도 오랜 기간 공세를 지속하진 못했습니다. 특히 연합군과 독일군 모두 커다란 인명 손실을 보았고 양측 모두 오랜 기간 지속된 전쟁으로 인해 예비병력을 투입할 여력이 충분하진 않았으나 미군이 한 달에 이십오만 명씩 프랑스에 도착하고 있었고 미 본토에서도 오십오 개 사단이 추가로 조직되고 있었습니다. 즉 천구백십칠 년 사월 참전을 선언한 미군이 천구백십팔 년 중순을 지나며 본격적으로 투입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어 유월 구일 독일군은 프랑스군 예비부대를 남쪽으로 끌어내리고 동시에 더욱 전과를 확대하기 위해 우아즈강의 지류인 마츠강에서 공세를 재개했습니다. 이 작전은 그나이제나우 공세라고 부르고 있는데 이 공세 역시 유월 십사일 프랑스군과 미군의 반격에 공세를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 전선에 유행하기 시작한 스페인 독감이 독일군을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독일군은 연합군에 비해 음식 보급이 부족했고 상대적으로 잘 먹으며 싸웠던 연합군 병사들에 비해 질병에 대한 저항력이 크게 뒤지기도 했습니다.
이제 수적으로도 열세로 돌아선 루덴도르프와 독일군 참모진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플랑드르 방면의 영국군을 치는 거, 그리고 계속해서 파리 방면으로 진격하는 거, 두 가지 안을 놓고 한 달간 고민하며 전열을 재정비했죠. 또한 한 달의 기간 동안 독일 본국에서도 황제와 정부, 제국의회의 고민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독일 정치권은 극도로 궁핍해진 경제 상황, 절망적인 전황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가보기로 결정하며 전시 채무를 늘리는 방안을 채택했습니다. 그렇게 자신을 믿어준 결정에 보답하고 싶었던 루덴도르프는 칠월 십오일 남은 병력을 끌어모아 공격에 투입했습니다. 그 방향은 마른강을 도하해 파리로 진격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차 마른 전투입니다. 그런데 연합군은 독일군의 공세를 사전에 파악하고 있었고 충분한 방어태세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연합군 총사령관 포슈는 적극적인 방어 전략을 도입해 독일군의 공세를 유도한 후 즉각 반격할 준비를 마치고 있었습니다. 약 사 년 전인 천구백십사 년 구월 육일 슐리펜 계획하에 진행된 일 차 마른 전투에서 파리를 눈앞에 두고 쓴 패배를 맛보았고, 이후 서부전선은 참호전으로 굳어진 채 사 년간의 소모전을 이어왔습니다. 그리고 약 사 년 뒤 독일군은 이번 이 차 마른 전투를 통해 그나마 조금이라도 남아있던 승리의 희망을 잃어버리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프랑스군이 중심이 되어 미군, 영국군, 남아있던 이탈리아군 일부가 방어에 나섰고 오히려 연합군의 대대적인 반격이 시작되었습니다. 결국 독일군은 약 십칠만 명의 사상자를 냈고 연합군은 약 십이만 명의 사상자를 내며 이 차 마른 전투는 종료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실상 루덴도르프가 기획한 독일군의 마지막 공세, 춘계 공세의 종결점이기도 했습니다. 삼월부터 칠월까지 지속된 춘계 공세로 인해 독일군은 약 육십팔만 명의 사상자, 연합군은 약 팔십육만 명의 사상자를 냈습니다. 연합군 역시 엄청난 규모의 피해를 입은 것은 사실이죠. 하지만 공세 막바지로 올수록 독일군과 달리 연합군의 보급은 안정되었고 본격적으로 투입되기 시작한 미군이 공세를 막아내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연합군 총사령관 포슈를 중심으로 한 연합군 지휘부는 이전에 보기 힘들었던 통합 지휘체계를 구성했고 독일군의 공세 패턴과 전술에 대한 대응법을 숙지해 후반으로 갈수록 독일군의 공세를 무력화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천구백십육 년 사월 초에서 팔월까지 약 네 달간 지속된 독일군의 춘계 공세, 그들의 영혼을 끌어모은 마지막 공세는 실패로 끝났습니다. 미하엘 공세부터 게오르게테 공세, 블리어 요르크 공세, 그나이제나우 공세, 그리고 이 차 마른 전투까지 이어진 독일군의 춘계 공세는 막을 내렸습니다. 독일군은 각 공세 초반에는 수십 킬로미터씩 돌파에 성공하며 서부전선에서는 보기 힘들었던 좋은 성과를 보였으나 공통적으로 병력의 손실이 늘어나고 보급이 길어짐에 따라 뒷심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거기에 갈수록 연합군의 방어에 이은 반격을 막아내기 힘들었죠. 이후 독일 내 반전 여론은 극도로 고조되기 시작했고 사실상 독일군은 전쟁 역량을 상실해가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독일군의 마지막 불꽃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연합군이 독일군의 춘계 공세를 막아내고 독일 제국을 파멸로 이끌기 위해 개시한 반격, 백일 공세에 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